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음악 앨범의 진행을 맡은 새로운 디제이 유열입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유열이 처음 디제이 한 날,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일 일.
이거 네 이메일 주소야. 내가 만들었어.
확인도 못할 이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낸 지 벌써 여러 달이 흘렀네요.
아저씨 컴퓨터 좀요.
어떻게 지내?
소중한 그 기억들을 불러봅니다. 유열의 음악 앨범 출발합니다.
기적 참 별거 아니야. 그치?
정혜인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먼저 착석하기 전에 인사드리고 착석하겠습니다. 네, 먼저 차렷, 네, 인사드릴게요. 네, 경례, 네. 네, 네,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간만에 영화로 인사드리는 세 명의 주역인데요. 먼저 정주일 감독님부터 소개와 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유열의 음악 앨범을 연출한 정주일 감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수 역을 맡은 김고은입니다.
안녕하세요. 현우 역을 맡은 정혜인입니다.
네, 첫사랑의 감정만큼 오늘 영화로서 처음으로 주연으로서 또 보여드리는 네, 자리이기도 한데요. 네, 기자님들께서 바로 질문을 준비하고 계실 텐데 네, 질문 한두 가지만 먼저 드리고 네, 바로 예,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독님께 질문 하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영화를 보고 나면 모두가 이제 유열의 음악 앨범 이 제목의 비밀을 알게 되실 것 같은데요. 먼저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유열의 음악 앨범 네, 제목과 소재를 선택하게 된 과정이 궁금합니다. 간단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라디오란 매체가 마음을 이어주는 매체라고 유열 선배님이 어, 해주신 얘기가 있었는데요. 어, 핸드폰이 없던 시절에 사랑 이야기를 만들고 싶었고 그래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유열의 음악 앨범이라는 영화는 저에게 있어서는 제 청춘의 약간 자화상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흔들리는 그런 불안, 불완전한 청춘을 꼭 붙잡으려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네, 이어서 김고은 씨.
어, 그 시기에 표현할 수 있는 어, 인물을 맡았던 것 같고요. 음, 일상적인 어, 인물을 연기할 수 있었던 어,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스인사이드 정찬혁입니다. 예, 영화 잘 봤고요. 정해인 씨께 질문 드릴게요. 드라마에서는 달달한 멜로를 몇 차례 선보였는데 영화로는 주연이자 멜로는 처음인데 작품에 참여한 소감과 드라마와의 차이에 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유열의 음악 앨범이라는 영화에 참여한 소감부터 말씀드리면요. 어, 이 작품을 하면서 이제 밥 잘 사주는 예쁜 누나가 끝나고서 바로 이제 촬영에 들어갔는데, 음, 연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쉬고 싶지 않았어요. 빨리, 빠른 시간 내에, 빠른 시일 내에 연기를 하고 싶었고, 어, 드라, 그 대본과 드라마, 영화 대본, 드라마 대본 다 봐- 보던 와중에 되게 좋은 시나리오를 제게 기회를 주셔가지고 또 고은 씨가 한다는 얘기를 듣고서 음, 시나리오를 볼 때 대입을 해서 봤던 기억이 있어요. 처음 읽었을 때 엄청 따뜻하고 뭔가 서정적인 느낌 받았고, 아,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좋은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영화랑 드라마의 차이점에 대해서 음, 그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드라마는 조금 더 호흡이 길다고 해야 되나요? 근데 영화도 크게 이제는 뭐 경화, 영화랑 드라마의 벽이 많이 좀 무너진 것 같아서 어, 영화도 저희가 구월 초에 찍으면서 십이월 초 정도까지 찍었는데요. 어, 긴 호흡을 가지고 또 촬영했던 것 같아요. 음, 천구백구십사 년도부터 이천오 년도까지의 어떤 성장기를 표현한 만큼 어, 되게 집중을 하고 호흡을 길게 가져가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버킷리스트 양수복 기자라고 하는데요. 저는 정지우 감독님한테 질문이 있는데, 어, 영화의 마지막에도 콜드플레이 노래가 나오고 굉장히 좋은 오에스티들이 많이 있는데 선곡하게 된 그런 배경이나 아니면 어떻게 그 노래들을 택하셨는지 이유를 좀 듣고 싶습니다.
영화의 시간적 배경이 되는 구십사 년부터 이천오 년도까지의 어, 가요, 팝송 등등의 한 삼백여 곡 정도의 플레이리스트를 최초에 작성을 해갖고요. 어, 이것을 스태프들, 배우들까지 다 포함해서 여러 사람이 반복적으로 들으면서, 어, 더 마음이 가는 음악들이 골라지는 과정 중에 이 영화 전체가 신청곡과 사연 같은 구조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영화의 내러티브가 흐르는 중간중간에 이야기를 도와주거나 혹은 이야기의 속마음을 해줄 수 있는 음악들을 시대에 맞춰서 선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서는 고, 김고은 씨가 연애기도 하고 극중에선 동갑으로 나오는데 어, 멜로 연기 어떠셨는지 가볍게 부탁드리고요. 어, 김고은 씨는 도깨비에서 짝사랑 상대를 사랑을 이루게 됐는데 어떠셨는지 부탁드립니다.
촬영에 임했던 김고은 씨 아까 질문이 살짝 그 스포일러가 있어가지고 네, 짝사랑의 상대였고 이번에 처음으로 멜로 연기를 함께 했던 기분이 어떠셨는지로 조금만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짝사랑, 짝사랑하던 상대와 음, 서로 사랑하게, <laughs> 사랑을 하게 돼서 음, 그것만으로도 기쁘게 생각합니다.
배우분들, 특히 김고은 씨 같은 경우에는 정주우 감독님이 정말 김고은 씨를 가장 아름답게 스크린에 담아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김고은 씨도 오랜만에 감독님하고 작품하시면서 어떠, 어땠는지 궁금하고, 또 정해인 씨가 아까 김고은 씨와 합이 되게 좋았다고 얘기하셨는데 어, 현장에서 어, 리딩할 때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약간 마법 같은 순간, 그런 순간이 있었다면 구체적으로 좀 어떤 씬에서 그런 것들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이번 영화 하면서 저는 정해인 배우와 김고은 배우한테 더 많이 기댔던 것 같아요. 음, 사랑니를 할 때에는 어떻게 보면은 얼마의 내 이야기 그리고 얼마의 내 감성이라는 게 어, 크게 작용하면서 영화를 만들었다 치면은 이번 영화를 하면서는 두 사람이 갖고 있는 정서적인 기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표현들을 잃지 않으려고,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배우에게 진심으로 참 감사하게 느끼고요. 어, 배우들이 해낸 게 정말 그 여느 때보다 컸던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어서 네, 정해인 배우님, 네, 먼저 하고 김고은 씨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에서 마법 같은 순간이 언제였을까요?
저 기억, 저도 개인적으로 기억나는 씬이 있는데요. 꼭 집어서 말씀드리면요. 삼 일 동안 데이트를 하는 장면이 있어요. 네, 거기서 이제 같이 엉겨 누워서 만화책을 보는 장면이 있는데, 이제 고은 씨가 만화책을 좀 빨리 보더라고요. 저는 오래 걸리는 편인데, 근데 저한테 이제 손을 내밀면서 저는 손을 당연히 이렇게 내밀길래 손을 잡아달라는 줄 알고 손을 잡았는데 그게 <laughs> 손을 잡아달라는 게 아니라 만화책 다 본 거 있으면 빨리 달라는 손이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그게 이제 영화에 나오는데 촬영할 때는 좀 <laughs> 많이 뻘쭘했거든요. 다 본 거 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애드립으로 편하게 해줘서 그때 뭔가 어, 그런 호흡이 잘 맞는구나라는 어, 재미있는 감정을 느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고은 씨, 네, 감독님과 다시 함께한 소감 궁금합니다.
어, 사실 은교는 제가 은교를 통해서 데뷔를 했었고, 어, 영화 현장에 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음, 티바를 왜 놓는 것이며 <laughs> 뭐 더블 액션을 맞추는 것조차도, 어, 전혀 무지했던 상태인 저를, 어, 정말 끌고서 감독님께서 촬영을, 어, 이어나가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롯이 감독님을 좀 의지하면서 갔던, 어, 저에겐 그런 현장이었더라면, 음, 음악 앨범은 육 년 만에 이제 다시 감독님을 만나 뵀는데, 아, 이번에는 제가 그래도 조금은 도움이 되고 싶은 <laughs> 마음이, 어, 있었고, 음, 감독님의 이야기를 말, 말을 좀 더 빨리 알아들으려고 <laughs> 좀 노력을 했어요. 네, 그리고 뭐, 음, 그냥 조금은 <laughs> 뭐라 그래야 되지? 어쨌든, 어, 조금은 도움을 드리고 싶었던, 네, 부담을 조금 덜게 해, 해, 해주고 싶었던 그런 현장이었고, 도움이 됐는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laughs> 네, 아무튼 그랬습니다.
음, 현우 대사 중에 연이어서 하나만 보태면 가진 게 많지 않은 사람은 한두 개만 중요한 게 있더라도 충분하다라고 얘기하는 대사가 있거든요. 그 인물을 정말 믿음직스럽게 만들어준 것은 정혜인 배우의 연기였는데, 어, 그가 뺏기고 싶지 않고 간직하고 싶은 몇 가지들을 갖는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이라는 것이 여러 군데에 나오고 마지막 장면의 미수의 얼굴도 사진으로 끝나는 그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네, 이어서 배우 두 분이 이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영화 속 놓치지 않고 싶은 장면이 있다면 하나씩 네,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담고 싶은 장면? 네.
음, 저는 여러 가지 장면이 있는데요. 마지막에 이제 보이는 라디오에서 제가 저를 보러 뛰어온 미수 얼굴 표정과 또 그거를 담으려고 했던 어, 제 움직임, 그 씬이 진짜 기억에 촬영이 끝나고도 오랫동안 남더라고요. 네.
제가 얘기하고 싶었던 장면인데. <laughs> 그럼 저는, 어, 구십사 년도에 빵집에서 비 오는 날 서로를 바라보는 얼굴이, 어, 잊혀지지 않는 순간 중에 하나예요. 그 장면을 찍을 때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롱테이크로 한 십오 분 정도를, 어, 그냥 감독님께서 상황만 주시고, 음, 촬영을 진행했는데, 저도 영화를 보면서 아, 저런 표정을 미수와 현우가 지었었구나를 확인했던, 어, 순간이었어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유열, 가수 유열 씨가 직접 그 라디오 스튜디오에서 녹음하는 장면을 촬영을 하셨는데 되게 오랜만에 아마도 녹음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 유열 씨와 나눈 대화라든지 그날의 에피소드가 있다면 궁금합니다.
음, 저는 두 사람의 사랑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다면 상대가 나한테 하는 태도 때문이 아니라 내가 내 안에 있는 어떤 부분들 때문에 상대와의 관계들, 사랑이 쉽지 않아지는 거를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미수는 음, 불안하고 두려움에 대한 기분이 자꾸 어, 생기는 것이고, 현우는 그 그냥 어린 시절에 잠깐의 어떤 일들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기이한 방식으로 자꾸 인생에 영향을 미치면서 결국 두 사람 사이의 관계가 상대가 나한테 뭐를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내 문제 때문에 상대와의 관계가 쉽지 않은 멜로드라마라는 것을 만들고자 했기 때문에 현우의 어려움을 그렸습니다. 그렇게 그렸고요. 그 다음에 유열님하고의 어, 촬영은 아주 어, 흥미로웠어요. 그러니까 방송 스튜디오에 들어온 순간 정말 물 만난 고기처럼 십삼 년을 진행을, 사 년을 하셨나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익숙하신 거예요. 그래갖고 진짜 오픈 스튜디오에 그 밖에 오신 팬들이 어, 아침의 연인 이런 팻말을 들고 저희들이 소품으로 만들어갖고 촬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어, 그 어느 날의 방송처럼 그 아주 생생한 기분을 내면서 그 촬영을 했고요. 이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네, 이만 이제 기자간담회를 마무리하고 마지막 인사드리고 저희가 포토타임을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감독님부터 네, 기자님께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화도 보여드리고 제가 말도 많이 해서 더 남은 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영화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멜로 영화가 나왔는데요. 음, 정말 행복하게 찍은, 음, 시간들이 영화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영화를 보시는 분들께도 잘 전달되기를 바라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음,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가 정말 행복하게 찍은 이 긍정적인 에너지가 관객분들에게도 고스란히 잘 전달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영화관을 나가실 때 뭔가 마음속이 따뜻해지면서 자신감, 자존감이 어, 더 단단해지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시 한번 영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그러면 기자간담회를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바로 포토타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과 감독님 잠시만 내려가겠습니다.
잘 찍을 거야, 사진.